잘 먹었어요. 갈게요.
어, 들어가.
계속 오라 그래봐. 꽤 많이 가네?
더 갈걸?
편의점까지 갈래나?
아이, 거기까지는 안 가지.
그치? 딱 저기까지일 건 아마.
응.
가자 하니까 온 거지. 아까 지급했다가, 그치? 냄새 맡고.
오순! 신났어.
응. 어우, 춥다. 손이 파락 떨려. 쟤 봐라, 쟤 봐라.
일로 와. 일로 와.
가.
일로 와.
오기 싫어.
아, 가라고. 우선 가. 일로 와, 우선 일로 와.
안 되겠다.
어.
보이지?
여보가 오라 그러면 오지. 여보가 오라 그래.
안 보여.
오순아, 일로 와. 오순.
우순, 일로 와. 너 아빠 잡으러 온다.
일로 와.
들어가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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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오순아, 집에 가자. 집에 가자, 가자, 가자. 들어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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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일로 와. 집에 가야지. 응. 아, 신나, 신나.
인연이, 인연이.
응. 들어가자. 들어가자.
모르고.
응. 집에 가야지, 이제. 옳지, 들어가. 응, 들어가. 가, 올라가. 야, 오군 아직도 잔다, 얘. 응, 들어가, 들어가. 들어가 있어. 쓰레기 치우고 올라올게. 오구 억울해. 오구 억울해. 오구야, 너 자느라 못 나왔잖아. 네가 안 잤으면 네가 나왔을 건데. 기다려. 쓰레기 버리고 올게.